열렸어요. 김선형의 스테이 그리고 플래시썬.
와!
와! 김선형 쇼타임!
김선형! 와! 여기 수원 홈에 찬물을 끼얹는.
사실 SK 김선형 선수가 올스타전 때 덩크 한번 실패했었거든요.
아, 그것을 좀 마음에 담고 있다. 와, 이를 악물고 올라가는 거 보십시오.
와, 예.
덩크슛도 보여줬는데 마음 먹고 올라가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무슨 의미가 있을까요? 세리머니도 멋있었고.
뭐 올스타전 갔는데 애들이 이제 점프력이 많이 낮아졌다고 해가지고 한번 봐봐라. 예, 36살도 할 수 있다. 이렇게 오늘 마음 먹고 했는데 또 몸 상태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전반기보다는. 그래서 휴식도 충분히 한 것 같고 그래서 찬스가 나면 네, 팬분들 위해서 이 한 몸 불사르겠습니다. 네.
혹시 그 올스타전 덩크 실패를 좀 의식을 하고 계셨나요? 어떻습니까?
그것 때문에 굉장히 놀림을 많이 받아가지고 <laughs> 예, 이상하게 작년 올스타전 때도 시도를 했는데 못했어요. 그랬는데 그 다음에 인게임 때 했는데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네, 그래도 몸 상태가 좋아진 거에 의의를 두겠습니다. 네.
오늘 너무 멋있었고 또 세리머니의 그 의미는 또 뭐가 있을까요?
제가 이제 플래시썬 별명이 있다 보니까 네, 번개 세레머니인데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팀 자밀원이도 네, 계속 똑같이 따라해주고 저희 팀 선수들도 따라해주기 때문에 저만의 세레머니, 예, 플래시썬 세레머니입니다. 네.
자, 마지막 또 이제 또.